혹시 사정을 했는데 정액이 전혀 나오지 않았던 적 있으신가요? 그 순간 놀라움과 당혹감이 동시에 밀려오셨을 겁니다. 설마 이제 정말 끝인가? 내 몸에 무슨 문제가 생긴 걸까? 하지만 이건 당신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실제로 국내 60세 이상 남성 3명 중 1명이 정액 없이 오르가즘을 경험하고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사실은 이 현상이 결코 병적인 문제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당신의 몸이 지금 이전과는 다른 방식의 성적 삶을 준비하고 있다는 아주 중요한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 그 신호에 귀 기울여야 할 때입니다. 대전에 사는 70세 이정호 씨는 평범한 퇴직 후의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평소처럼 자위를 했는데 정액이 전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는 순간 멍해졌고 깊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설마 이제 진짜 끝난 걸까? 그날 이후 자신감은 급격히 떨어졌고 아내와의 거리도 멀어졌습니다. 병원에 가는 것도 망설여졌고 약물 치료도 꺼려졌습니다. 그래서 그는 스스로 무언가 바꿔보자고 결심했습니다. 가장 먼저 한 것은 아침 햇살을 받으며 걷는 습관이었습니다. 햇빛 아래에서 천천히 심호흡을 하며 걷기 시작했고 마음이 조금씩 편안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 다음엔 매일 밤 잠들기 전에 골반 스트레칭을 시작했습니다. 부드럽게 골반을 움직이고 깊은 호흡을 반복하면서 몸 안의 감각이 서서히 깨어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정액은 여전히 많지 않았지만 쾌감은 더 선명했고 다시 살아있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해답은 밖이 아니라 내 안에 있었습니다. 지금도 매일 그 습관을 지키며 자신을 회복해가고 있습니다. 정액이 나오지 않는 현상, 즉 드라이 오르가즘은 단순한 노화로 보기엔 어렵습니다. 실제로 우리 몸 안에서는 여러 가지 복합적인 변화가 동시에 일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첫째, 전립선 기능의 둔화입니다. 전립선은 정액을 생성하고 배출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기관인데 60세를 넘기면서 이 기능이 서서히 약해지기 시작합니다. 그 결과 정액의 양이 점점 줄어들고 경우에 따라 전혀 나오지 않게 되기도 합니다. 둘째, 테스토스테론의 자연스러운 감소입니다. 테스토스테론은 성욕, 흥분, 오르가즘의 강도까지 조절하는 중요한 호르몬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 호르몬의 분비량도 함께 줄어들게 됩니다.
그로 인해 성적인 자극에 대한 반응도 약해지고 만족도 역시 낮아집니다. 셋째, 골반저근의 경직입니다. 이 근육은 사정 반사를 유도하는 역할을 하는데 오랫동안 긴장된 상태로 유지되면 오히려 반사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게 됩니다. 서울 아대학병원의 연구에 따르면 60대 남성 중 약 38%가 최근 1년간 사정을 한 번도 하지 못했다고 응답했습니다. 정액이 몸 밖으로 배출되지 않는 상태가 지속되면 단순히 성적인 만족감이 떨어지는 수준을 넘어서 신체 내부에 다양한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먼저 오래된 정자와 노폐물이 전립선에 남게 되면 이로 인해 염증이나 전립선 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태가 반복되면 만성적인 전립선 질환으로 발전할 위험도 있습니다. 또한 사정이 안 된다고 해서 자위 자체를 피하게 되면 성기능과 관련된 신경이 점점 둔해지고 골반저근의 움직임도 약해지면서 성감 자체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러한 변화가 심리적인 영향까지 준다는 점입니다. 자신감 상실, 무기력, 수면의 질 저하, 그리고 우울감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처럼 정액이 나오지 않는 상태를 방치하는 건 결코 가벼운 일이 아닙니다. 요즘 댓글을 보면 이런 질문들이 자주 보입니다. 저는 74세인데 아직 성욕은 살아있어요. 뭘 해야 하나요? 이 질문 정말 많이 공감됩니다. 성욕이 남아있다는 건 몸이 아직 반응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 3단계 루틴을 실천해 보세요. 약 없이도 몸은 다시 깨어날 수 있습니다. 또 이런 질문도 많습니다. 정액이 완전히 안 나오는데 병원에 가야 하나요? 정확한 기준이 있습니다. 6개월 이상 정액이 전혀 없고 배뇨 시 불편함이나 통증이 동반된다면 비뇨기과 전문의의 진료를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정보를 알고 실천하는 것만으로도 몸은 변화할 수 있습니다. 성기를 직접 자극하기 전 허벅지 안쪽과 하복부, 회음부를 천천히 쓰다듬어 주세요. 마치 따뜻한 손으로 얼어붙은 땅을 녹이듯이 몸에 온기를 불어넣는 것입니다. 이때 온수 찜질을 함께 해보세요. 따뜻한 수건이나 찜질팩을 하복부에 얹고 5분간 깊게 호흡해보세요. 천이 오르면 감각신경도 깨어납니다. 자극보다는 감각에 몰입하세요. 손끝의 온도, 가슴의 떨림, 숨소리까지 하나하나에 집중하면 뇌는 나는 아직 살아있다는 신호를 다시 기억합니다. 결과를 기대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 느린 감각 훈련 자체가 회복의 시작이니까요. 억지로 하지 마시고 그냥 천천히 몸의 감각을 느껴보세요. 이 작은 변화가 자신을 다시 믿게 만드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잠들기 전 조용한 방에서 등을 곧게 펴고 편하게 앉아보세요. 숨을 깊이 들이쉬고 내쉬면서 골반을 앞뒤로 천천히 움직여주세요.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지만 이 작은 움직임이 몸의 중심을 깨우는 시작입니다. 5분 정도 회음부를 부드럽게 스트레칭해 보세요. 앉은 자세에서 무릎을 살짝 벌리고 숨을 내쉴 때 천천히 긴장을 풀어줍니다. 숨소리, 복부의 움직임, 골반의 반응 하나하나에 집중해 보세요. 이 루틴을 반복하면 경직된 골반저근이 이완되며 감각신경이 되살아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몸이 편안하다고 느끼는 순간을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대한비뇨기학회에서도 말합니다. 이완된 골반은 성기능 회복의 핵심입니다. 억지로 하려 하지 마세요. 오늘 밤 단 5분만 나 자신에게 집중해 보세요. 그 시간이 내일을 바꾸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몸의 활력을 되찾기 위해선 영양소의 균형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는 아연입니다. 정액 생성과 면역력에 직접적으로 관여하죠. 굴, 나토, 쇠고기를 식단에 자주 포함해 보세요. 두 번째는 아르기닌입니다. 혈관을 확장시켜 성기 혈류를 돕는 필수 아미노산입니다. 두부, 닭가슴살, 현미처럼 부담 없는 재료로 매일 섭취해 보세요. 세 번째는 비타민 E입니다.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남성 호르몬의 산화를 막아줍니다. 아몬드, 해바라기 씨, 올리브 오일이 대표적입니다. 하루 한 끼만 바꿔도 충분합니다. 예를 들어 나토에 계란 하나를 풀고 올리브 오일 한 숟갈을 더해보세요. 이 조합은 흡수율을 극대화하고 속도 편안합니다. 특별한 보조제가 아니어도 됩니다. 우리의 식탁에서 회복은 시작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지만 테스토스테론의 약 70%는 잠자는 동안 생성됩니다. 하지만 수면의 질이 떨어지면 호르몬 생성도 급격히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늦게까지 스마트폰을 보고 불규칙한 수면 시간은 몸의 리듬을 완전히 깨뜨립니다. 밤 11시 전에 잠들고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것만으로도 호르몬 회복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아침이 되면 커튼을 열고 햇살을 얼굴에 받아보세요. 10분 정도 가볍게 산책을 하며 숨을 깊이 들이쉬는 것도 좋습니다. 이런 작은 습관이 멜라토닌과 세로토닌의 분비를 도와 남성 호르몬 균형을 자연스럽게 되돌려 줍니다.
잠은 단순한 휴식이 아닙니다. 밤마다 우리 몸속에서는 내일을 위한 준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밤부터 나의 잠을 회복하는 것, 그것이 활력의 시작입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지만 테스토스테론의 약 70%는 잠자는 동안 생성됩니다. 하지만 수면의 질이 떨어지면 호르몬 생성도 급격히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늦게까지 스마트폰을 보고 불규칙한 수면 시간은 몸의 리듬을 완전히 깨뜨립니다. 밤 11시 전에 잠들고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것만으로도 호르몬 회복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아침이 되면 커튼을 열고 햇살을 얼굴에 받아보세요. 10분 정도 가볍게 산책을 하며 숨을 깊이 들이쉬는 것도 좋습니다. 이런 작은 습관이 멜라토닌과 세로토닌의 분비를 도와 남성 호르몬 균형을 자연스럽게 되돌려 줍니다. 잠은 단순한 휴식이 아닙니다. 밤마다 우리 몸속에서는 내일을 위한 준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밤부터 나의 잠을 회복하는 것, 그것이 활력의 시작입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정액이 없으면 쾌감도 없는 것 아니냐고 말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쾌감의 약 70%는 성기가 아닌 뇌에서 발생합니다. 눈을 감고 천천히 호흡을 하며 자신의 몸 감각에 집중해 보세요. 자극적인 이미지나 상상을 동반하면 뇌는 더 강한 신호를 보냅니다. 사정이 없더라도 그 느낌은 깊고 충분할 수 있습니다. 쾌감은 양이 아니라 질입니다. 스스로를 느끼고 받아들이는 순간 몸은 새로운 방식으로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가장 고민되는 증상은 무엇인가요? A. 정액이 전혀 나오지 않음. B. 성감이 무뎌지고 예전 같지 않음. C. 성욕 자체가 줄어듦. 댓글에 직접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다음 영상에서 꼭 다루겠습니다. 혹시 주변에 비슷한 고민을 가진 분이 계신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혼자서만 고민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주제, 전립선 마사지는 정말 효과가 있을까? 에 대해 의학적 근거와 실제 사례를 통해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꼭 구독과 알림 설정하셔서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세요. 당신의 용기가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지만 테스토스테론의 약 70%는 잠자는 동안 생성됩니다. 하지만 수면의 질이 떨어지면 호르몬 생성도 급격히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늦게까지 스마트폰을 보고 불규칙한 수면 시간은 몸의 리듬을 완전히 깨뜨립니다. 밤 11시 전에 잠들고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것만으로도 호르몬 회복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아침이 되면 커튼을 열고 햇살을 얼굴에 받아보세요. 10분 정도 가볍게 산책을 하며 숨을 깊이 들이쉬는 것도 좋습니다. 이런 작은 습관이 멜라토닌과 세로토닌의 분비를 도와 남성 호르몬 균형을 자연스럽게 되돌려 줍니다. 잠은 단순한 휴식이 아닙니다. 밤마다 우리 몸속에서는 내일을 위한 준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밤부터 나의 잠을 회복하는 것, 그것이 활력의 시작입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정액이 없으면 쾌감도 없는 것 아니냐고 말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쾌감의 약 70%는 성기가 아닌 뇌에서 발생합니다. 눈을 감고 천천히 호흡을 하며 자신의 몸 감각에 집중해 보세요. 자극적인 이미지나 상상을 동반하면 뇌는 더 강한 신호를 보냅니다. 사정이 없더라도 그 느낌은 깊고 충분할 수 있습니다. 쾌감은 양이 아니라 질입니다. 스스로를 느끼고 받아들이는 순간 몸은 새로운 방식으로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가장 고민되는 증상은 무엇인가요? 정액이 전혀 나오지 않음, B. 성감이 무뎌지고 예전 같지 않음, C. 성욕 자체가 줄어듦. 댓글에 직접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다음 영상에서 꼭 다루겠습니다. 혹시 주변에 비슷한 고민을 가진 분이 계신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혼자서만 고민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주제, 전립선 마사지는 정말 효과가 있을까? 에 대해 의학적 근거와 실제 사례를 통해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꼭 구독과 알림 설정하셔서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세요. 당신의 용기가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80세의 김남호 씨는 대구에 살고 계십니다. 몇 년 전부터 성적인 감각이 거의 사라져 버렸고 자신감도 크게 떨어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어느 날부터 매일 저녁 무릎을 따뜻한 물에 담그고 골반을 부드럽게 스트레칭하며 식단에서 자극적인 음식을 줄였습니다. 정액의 양은 이전과 크게 달라지지 않았지만 그는 말합니다. 오르가즘의 느낌이 마치 20년 전으로 돌아간 것 같았어요. 몸이 다시 반응하는 게 신기했고 무엇보다 자신감이 되살아났습니다. 이처럼 간단한 습관의 변화만으로도 우리 몸은 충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 약 없이도 수술 없이도 말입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지만 테스토스테론의 약 70%는 잠자는 동안 생성됩니다. 하지만 수면의 질이 떨어지면 호르몬 생성도 급격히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늦게까지 스마트폰을 보고 불규칙한 수면 시간은 몸의 리듬을 완전히 깨뜨립니다.
밤 11시 전에 잠들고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것만으로도 호르몬 회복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아침이 되면 커튼을 열고 햇살을 얼굴에 받아보세요. 10분 정도 가볍게 산책을 하며 숨을 깊이 들이쉬는 것도 좋습니다. 이런 작은 습관이 멜라토닌과 세로토닌의 분비를 도와 남성 호르몬 균형을 자연스럽게 되돌려 줍니다. 잠은 단순한 휴식이 아닙니다. 밤마다 우리 몸속에서는 내일을 위한 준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밤부터 나의 잠을 회복하는 것, 그것이 활력의 시작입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정액이 없으면 쾌감도 없는 것 아니냐고 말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쾌감의 약 70%는 성기가 아닌 뇌에서 발생합니다. 눈을 감고 천천히 호흡을 하며 자신의 몸 감각에 집중해 보세요. 자극적인 이미지나 상상을 동반하면 뇌는 더 강한 신호를 보냅니다. 사정이 없더라도 그 느낌은 깊고 충분할 수 있습니다. 쾌감은 양이 아니라 질입니다. 스스로를 느끼고 받아들이는 순간 몸은 새로운 방식으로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가장 고민되는 증상은 무엇인가요? A. 정액이 전혀 나오지 않음. B. 성감이 무뎌지고 예전 같지 않음. C. 성욕 자체가 줄어듦. 댓글에 직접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다음 영상에서 꼭 다루겠습니다. 혹시 주변에 비슷한 고민을 가진 분이 계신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혼자서만 고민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주제, 전립선 마사지는 정말 효과가 있을까? 에 대해 의학적 근거와 실제 사례를 통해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꼭 구독과 알림 설정하셔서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세요. 당신의 용기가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80세의 김남호 씨는 대구에 살고 계십니다. 몇 년 전부터 성적인 감각이 거의 사라져버렸고 자신감도 크게 떨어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어느 날부터 매일 저녁 무릎을 따뜻한 물에 담그고 골반을 부드럽게 스트레칭하며 식단에서 자극적인 음식을 줄였습니다. 정액의 양은 이전과 크게 달라지지 않았지만 그는 말합니다. 오르가즘의 느낌이 마치 20년 전으로 돌아간 것 같았어요. 몸이 다시 반응하는 게 신기했고 무엇보다 자신감이 되살아났습니다.
이처럼 간단한 습관의 변화만으로도 우리 몸은 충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 약 없이도 수술 없이도 말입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에게 달려 있습니다. 1번, 나이 들어서 당연한 일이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라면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변화는 언제든 선택할 수 있습니다. 2번, 아직 회복하고 싶다고 느끼시는 분이라면 오늘 당장 이 3단계 루틴을 시작해 보세요. 몸은 나이에 따라 멈추지 않습니다. 우리가 돌보는 만큼 다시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지금 당신의 회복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의 이름도 이 영상에서 소개되고 싶으신가요? 나이, 사는 지역, 그리고 오늘 이 영상을 보고 느낀 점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어떤 점이 마음에 와 닿았는지 혹은 어떤 부분이 본인의 고민과 닮아 있었는지 알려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의 이름과 사연을 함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익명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여러분의 용기 있는 한 줄이 다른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댓글은 이 채널을 함께 만들어가는 가장 소중한 목소리입니다. 꼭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함께 이야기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이라고 해서 멈출 필요는 없습니다. 성은 나이가 아니라 자신을 대하는 태도에서 다시 시작됩니다. 쾌감은 특별한 기술이 아니라 내 몸과 마음을 느끼는 감각에서 비롯됩니다. 그 감각은 누구나 다시 깨어날 수 있습니다. 잠들어 있던 감정, 무뎌졌던 반응, 그 모든 것은 회복될 수 있습니다. 단 한 가지 포기하지 않는 마음만 있다면 말이죠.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작은 희망이라도 느끼셨다면 그것이 바로 회복의 시작입니다. 더 늦기 전에 자신의 몸을, 감정을, 삶을 다시 한번 껴안아 주세요. 지금 이 순간이 당신의 새로운 인생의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나이보다 더 중요한 건 당신이 자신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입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비뇨기과 전문의 정소현이었습니다. 혹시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한 번의 클릭이 앞으로의 건강과 자신감을 바꾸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지금 겪고 계신 고민이나 궁금하신 내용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다음 영상에서 꼭 함께 나누겠습니다. 당신의 용기 있는 한마디가 어쩌면 누군가의 삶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혼자서만 고민하지 마세요. 우리 함께 변화의 길을 만들어 갑시다. 앞으로도 저는 여러분 곁에서 현실적인 방법과 따뜻한 위로를 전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대전에서 혼자 사시는 67세 김태호 씨는 수년간 성적인 감각이 완전히 사라졌다고 했습니다. 아내와의 스킨십도 없어진 지 오래였고 거울을 볼 때마다 속으로 이렇게 되뇌었다고 합니다. 나는 이제 남자가 아닌가. 하지만 어느 날 이 채널의 전 영상을 보시고 작은 실천을 시작하셨습니다. 하루 단 5분 골반 스트레칭과 따뜻한 족욕, 그리고 식단에 나토와 올리브 오일을 더하고 밤 11시 전에 잠드는 습관을 들이기 시작하셨죠. 3주쯤 지난 어느 날 저에게 메일이 도착했습니다. 선생님, 쾌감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전객은 예전처럼 많진 않지만 그 순간의 떨림이 살아있다는 느낌이었어요. 무엇보다 아내가 제 눈을 다시 바라봐 줍니다. 이 짧은 메일 한 줄이 제 마음에도 깊은 울림을 남겼습니다. 쾌감은 수치가 아닙니다. 살아있다는 감각, 그리고 누군가와 다시 연결되고 있다는 느낌, 그게 바로 진짜 회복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기능을 회복해야 하지 않을까요? 하지만 저는 조금 다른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기능보다 먼저 회복해야 할 것은 감각입니다. 우리는 나이 들수록 감각을 잃어갑니다. 하지만 그것은 영원히 사라진 것이 아니라 단지 잠시 멀어진 것뿐입니다. 눈을 감고 숨을 깊게 들이쉬고 내 손끝의 온도, 내 심장의 두근거림, 그리고 내 몸의 미세한 반응에 잠시 귀를 기울여 보세요. 그 순간 회복은 숫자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의 진심에서 시작된다는 걸 몸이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전객이 없으면 임신도 안 되는 건가요? 네. 드라이 오르가즘 상태에서는 정자가 전객과 함께 배출되지 않기 때문에 임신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불임과는 다릅니다. 일시적인 현상일 수 있고 생활 습관을 바꾸면 회복도 가능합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약을 안 먹고도 정말 효과가 있나요? 네, 개인차는 있지만 수면과 스트레칭, 식습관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많은 분들이 실제로 개선을 경험하셨습니다. 특히 이 세 가지가 핵심입니다. 몸은 우리가 돌보는 만큼 반응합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사정이 안 돼도 쾌감을 느낄 수 있나요? 그럼요. 쾌감의 약 70%는 성기가 아니라 뇌에서 발생합니다. 눈을 감고 천천히 숨을 쉬며 감각에 집중해 보세요. 몸은 다시 반응하기 시작할 겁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면서 생긴 궁금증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꼭 답변 드리겠습니다.
혼자서 하기 어렵다면 아내와 함께 시작해 보세요. 밤 산책을 함께 하거나 식사를 준비하며 손을 잡거나 따뜻한 족욕을 함께 하는 것만으로도 우리 몸은 다시 연결되기 시작합니다. 성은 성적 기능에서 출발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은 서로를 바라보는 시선에서 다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처음엔 어색할 수 있어요. 하지만 서로가 조금 더 용기를 내어 마음을 나눌 수 있다면 그 순간 회복은 이미 시작된 것입니다. 사랑은 나이가 아닌 함께하려는 태도에서 자랍니다. 그 작은 변화가 서로를 다시 느끼게 해줄지도 모릅니다. 성은 나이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을 얼마나 느끼고 받아들이는가의 문제입니다. 정액이 없다고 해서 당신의 존재가 작아지는 건 아닙니다. 쾌감은 수치가 아니라 질입니다. 그 감각은 누구나 다시 깨어날 수 있습니다. 혹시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조금이라도 용기를 얻으셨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나도 시작하겠습니다. 그 한 줄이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신 전립선 마사지는 정말 효과가 있을까? 그 주제를 실제 사례와 함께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꼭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함께 해주세요. 당신의 작은 클릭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